안녕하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정말 환영합니다. 오늘은 사십삼 과로 공부할 거고요. 즐거운 마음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제가 읽으면 여러분들 따라 읽어주세요. 知らない人からお金をもらう夢を見た。知らない人からお金をもらう夢を見た。 모르는 사람에게 돈을 받는 꿈을 꿨다입니다. 저는 평소에 꿈을 정말 많이 꾸는데 아직까지 모르는 사람에게 돈을 받는 꿈을 꾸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순서대로 볼게요. 知らない人,知らない人가 바로 모르는 사람, 알지 못하는 사람이 되는데 아는 사람이라고 할 때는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때는 知る人가 아니라 知っている人 또는 이를 생략해서 知ってる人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그 뒤에 나오는 お金, お金가 돈이 되는데 이때 오는 생략이 가능하긴 하지만 오를 붙여서 표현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렇게 알아주시고 그 뒤에 나오는 もらう, 이게 바로 이번 과에서 공부하게 되는 수수동사로 받다가 됩니다. 誰々に 또는 誰々から何々をもらう, 이게 바로 누구누구에게, 누구누구로부터 무엇 무엇을 받다가 되겠습니다. 남에게 물건이나 마음 등을 받을 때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그리고 もらう도 앞에 나왔던 あげるくれる처럼 일반 동사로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활용은 똑같습니다. 뒤에 나오는 夢, 이게 꿈이라고 해서 명사잖아요. お金をもらう夢, 돈을 받는 꿈, 그러니까 꿈을 수식한 형태로 나온 거고 もらう는 우로 끝나는 일 그룹 동사이기 때문에 일 그룹 동사로 활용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받습니다, 받아요 라는 높임체로 바꾸고 싶으면 もらいます가 되는 거고 반말체 과거형 받았다가 되면 もらった가 되는 거고요. 또 연결형 받고 받아서 라고 표현하고 싶다면 もらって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는 겁니다. 뒤에 술어에 나오는 夢を見た, 기본형은 夢を見る, 이게 바로 꿈을 꾸다가 되는 거고요. 지금 과거로 표현했으니까 見る 대신 見た가 쓰인 겁니다. 夢を見た 그러면 꿈을 꿨다, 꿈을 꿨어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응용 문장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설날에 친척에게 세뱃돈을 받았어요입니다. 어, 선생님, 일본에서도 세뱃돈이 있어요? 어, 우리처럼 세배를 하고 돈을 받는 개념은 아니지만 새해 용돈이라는 건 있습니다. 그거라고 생각해 주시고 단어 알려드릴게요. 설날은 お正月, お正月입니다. 오는 생략 가능하긴 한데 오를 붙여서 표현하는 경우 많고요. 우리처럼 신정과 구정을 나누지 않기 때문에 お正月는 그냥 신정 일월 일일을 가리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친척은 親戚, 親戚가 되고 세뱃돈이라고 해서 일본의 새해 용돈이 お年玉, お年玉라고 합니다. 자, 뒤에 나오는 받았어요, 받았습니다. 이거 지금 높임체인데 과거잖아요. もらう를 어떻게 바꿔주면 되겠어요? 맞습니다. もらいました, もらいました가 돼요. 문장 만들게 되면 お正月に親戚からお年玉をもらいました。お正月に親戚からお年玉をもらいました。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문장입니다. 아이들에게 직접 만든 크리스마스 카드를 받아서 기뻤다입니다. 뭐가 됐든 직접 만든 걸 받았을 때 그 기쁨은 너무 큰 것 같습니다. 단어 볼게요. 아이들, 아이들은 子供たち,子供たち입니다. 아이가 그냥 子供고 복수를 표현할 땐 뒤에 たち를 붙여주시면 돼요. 그 다음 직접 만든 크리스마스 카드래요. 직접 만든 거 수제라고 해서 手作り,手で作る, 손으로 만든다는 거죠. 手作り가 바로 수제, 직접 만든 거예요. 그래서 직접 만든 초콜릿 그러면은 手作りのチョコレート, 직접 이렇게 뜬 목도리 그러면은 手作りのマフラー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는 그냥 クリスマスカード 써주시면 되고요. 받아서, 받고 이럴 때 연결형 어떻게 만들어요? もらう는 테형으로 바꿔서 もらって가 되고 기쁘다는 嬉しい입니다. 자, 여기서는 기뻤다가 되니까 반말체 과거형 바꿔줘야겠네요. 문장 만들게 되면 子供たちから手作りのクリスマスカードをもらって嬉しかった。子供たちから手作りのクリスマスカードをもらって嬉しかった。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어, 근데 선생님, 아까 뭐라고 설명할 때는 誰々に誰々から 누구누구에게 누구누구로부터 이렇게 조사 두 개 다 쓸 수 있을 것처럼 해놓고 대표 문장이랑 응용 문장 다 から밖에 안 쓰셨잖아요. 왜 그런 건가요? 너무 좋은 질문입니다. 어, 다른 교재 보시면 또는 한국어 익숙하신 분들은 작문을 시켰을 때 보통 に를 쓰시거든요. 당연히 に를 써도 돼요. に랑 から 두 개 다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어느 걸 써도 상관없는 문장이 있는가 하면은 に가 조금 더 자연스럽고 から가 좀 더 자연스러운 그런 문장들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그거를 소화하기에는 좀 버거울 수 있어서 두 개 다 쓸 수는 있는데 から를 쓰는 편이 출처를 조금 더 명확하게 밝히고 싶은 그런 문장이구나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그런 문장들 잘 보면요. 모르는 사람한테 돈을 받았어. 나 친척한테 세뱃돈 받았지롱 이런 거고, 어, 다른 사람도 아니고 우리 애들이 크리스마스 카드를 만들어줬어. 뭐 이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레벨업 편 마흔세 번째 강의 마치겠습니다. 어떠셨나요? 오늘로 수수동사를 모두 공부했고 저희는 あげる,くれる,もらう 세 가지를 구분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근데 지금 당장은 명확하지 않은 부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다음 시간에도 수수동사를 공부할 건데 응용되는 부분이 나올 거기 때문에 복습하고 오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 기적이 일어나는 그날까지 함께하도록 할게요. 皆さん今日もお疲れ様でした。じゃあ、またね。